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6월 30일, 6월달 마지막이죠. 이슈 점검을 통해서 오늘 시장 대응해 보도록 하죠. 자, 일단 미국 증시가 상승 마감을 했고요. 트럼프의 뭐 정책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 그리고 올라간 이유가 관세 협상이 진행이 될 것이다. 뭐 긍정적인 기류가 적용이 됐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장도 상승을 할 거로 보이는데 뭐 그렇게 크게 상승을 할 것 같지는 않고요. 보합선의 종목별로 움직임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내용을 보게 되면은요. 자, 한화가 한국형 미사일 방어 시스템의 두뇌 교전 통제 EECS 시장 참전한다는 소식이 나와 있고요. 자, 발표 시기 조율 중인데 석 달째 지연되고 있는 K2 전차 2차 수출 계약이 임박했다는 소식. 폴란드 공군 대표단이 한국 항공우주 방문해서 FA-50 생산 현장 시찰을 했다. 그리고 KF-21을 시승했다는 소식입니다. 방산주 계속해서 주목을 해보도록 하죠. 자, 그리고 한국 기술 건조 능력 최고다. 미국 조선업 재건 최고의 파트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조선주들 지금 오늘 그 아침에 지금 단독으로 7월 넷째 주에 대통령이 미국 방문한답니다. 다음 달이죠. 예, 한미 정상회담을 조율을 하고 있다. 여기서 트럼프가 강조하고 있는 이 조선 관련해서 이슈가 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선주들은 7월 달에도 긍정적으로 봐야 될 부분이 되겠네요. 진격의 K-뷰티 올 화장품 수출액 미국도 제쳤다라는 소식, 화장품 관련주 오늘 주목의 대상이 되겠습니다. 자, 현재의 그 두산에너빌리티 사장이 산업통상자원부 장관 후보자 선정이 됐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죠. 자, 이것 때문에 두산에너빌리티부터 해서 두산 하고 두산 로보틱스, 그 다음에 두산 퓨얼셀 뭐 이런 것들 전체적으로 급등을 하고 있는 넥스트 거래에서 보이고 있습니다. 요 관련해서 이제 원전 해체, 원전은 이 강조하겠다라는 쪽으로 보이기 때문에 원전 관련해서 중요성, 뭐 원전 뭐 안 하겠다라는 이야기가 아니기 때문에요. 요걸로 인해서 이제 원전 관련주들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국내 첫 원전 고리 1호기 해체 승인으로 인해서 건설업계가 500조 신시장이 열렸답니다. 현대건설하고 대우건설이 대상이 될 것 같습니다. 자, 폭삭에 눈물 흘린 이 대통령 K컬처 드높인 예술인 만난다. 큐브엔터는 나우즈 중화권 음악 차트 최정상 등극했다는 소식. 거기다가 오징어 게임 뭐 3인가요? <clears throat> 그것도 좀 나쁘지 않기 때문에 아티스트 스튜디오부터 해서 뮤직 스튜디오, 넥스터, 아티스트 컴퍼니, 스튜디오 미러, 에이스토리, 커퍼스 코리아 뭐 이런 것들 보도록 하고요. 트럼프는 북한과 갈등 해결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북한은 미국에 대해서 적대 세력의 날강도라고 또 강하게 또 이야기를 하네요. 자, 어찌됐든 트럼프는 북한하고 좋게 진행할 가능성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일신석재부터해서 신원, 좋은 사람들, 대북 관련주 단타로 보고요. 주주인 국민에게 수익 주는 나라로 진짜 성장 이룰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그래서 value 관련한 종목, 홀딩스 관련주 주목을 해보도록 합니다. 자, 트럼프가 틱톡 인수할 부유층이 있답니다. 시진핑이 승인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2주 내로 그 기업을 이야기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트럼프는 2주를 좋아하네요. 2주 내로 뭐 이렇게 하니까. 자, 모비데이즈하고 FSN, EM넷, 플레이디 보도록 하고요. 유럽 전기차 판매 회복세가 나오고 있답니다. 배터리 3사 chasm 극복 속도 내놔. 2차 전지도 좀 봐야 되는데 2차 전지는 미국하고의 관세 문제 엮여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해결이 돼야 조금 탄력 있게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전에는 밑에서 저점 매수해서 비중 확대하는 쪽으로 봐야겠습니다. 자, 이호연 산업통상부 자원 2차관의 에너지 고속도로 구축 이끌 에너지통으로 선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전력 인프라 관련주들도 주목을 해야 되겠습니다. 3자 배정 유증 결정한 쪽, 예, 관리 종목 빼고요. 유니트론텍이 100억 규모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에너지 전력 인프라 관련주하고요. 2차전지 쪽하고 틱톡 관련주, 그리고 value up 관련주하고요. 그리고 북한 관련주, 그리고 컨텐츠 관련주, 원전 해체 건설주, 원전 관련주, 그리고 화장품 관련주, 조선 쪽하고요. 예, 그리고 방산 쪽 이렇게 좀 구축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넥스트 거래에서도 특징주가 두산그룹주들로 포진이 되어 있고요. 신풍제약 개별도 국내 특허 취득했다라는 거, 원전 해체 이슈하고요. 원전 해체에 로봇 투입할 가능성, 그리고 대북 관련주하고요. 전력 인프라 관련주, 제룡전기, 자이언트 스텝, 오징어 게임 관련, 이렇게 해서 원전 해체, 전력, 대북, 그리고 로봇까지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월요일인데요. 월요일인데 이제 6월 마지막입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 되시고요. 화이팅입니다. 화이팅.